흉터가 있어 고민인 사람들. 흉터가 있어 옷으로 가리고 화장으로 가리고 스트레스 받았던 분들 주목하세요.
저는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아무래도 제 직업이 좀 그림을 그리고 영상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제 손이 많이 노출되게 돼요. 근데 그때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리고 부모님께서 여자 손인데 이렇게 흉터가 남아도 되겠냐라고 하시면서 좀 많이 속상해 하시더라고요.
안녕하세요, 민가든입니다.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사실 흉터하면 좀 씻을 수 없는 약간 마음 안에 있는 좀 아픈 추억이잖아요. 저도 어렸을 때 아빠가 자전거를 가르쳐 주시려고 하다가 내리막길에서 자전거를 그냥 놓아버리신 거예요. 그래서 뒤에 동생을 태우고 있었는데 그냥 꾸꾸러져서 여기 팔꿈치에 이렇게 크게 흉터가 남았었어요. 사실 이런 흉터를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프고 신경이 쓰이기 마련인데요. 이런 흉터를 치료하기 위해 병원을 가는 건 무섭기도 하고 또 가격이 부담되어서 좀 방치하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. 흉터란 손상된 피부가 치료가 되는 과정에서 남아있는 흔적을 말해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상처 치료와 흉터 치료는 구분되어야 해요. 우리가 바로 다쳤을 때 피가 나고 상처가 났을 때 치료하는 건 상처 치료제. 상처가 아물고 남아있는 흉터를 치료하는 건 흉터 치료제예요. 사실 일상생활에서 흉터가 남길 수 있는 건 굉장히 많아요. 요리를 하다가 칼로 베일 수도 있고 또 고데기를 하다가 얼굴에 흉터가 남을 수 있고, 저는 요리를 하다가 이 기름이 얼굴에 튀어서 화상이 남았었는데요. 그때도 이 연고를 꾸준히 발랐었어요. 또 켈로이드 체질을 가지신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흉터가 더 튀어나오게 되고 또 켈로이드 흉터로 남을 수 있어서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. 맹장수술이나 성형수술을 하고 나서 남은 흉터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피부에 남아있는 흉터 그냥 방치하셨나요? 우리 집에서도 쉽게 케어가 가능한 흉터 치료제 한번 알아볼까요? 요즘 광고에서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약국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연고예요. 내 피부를 위한 건데 아무거나 선택할 수 없잖아요. 더마틱스 울트라는 흉터 치료제 1차 치료제로 실리콘 겔로 만들어져 있어요.
더마틱스울트라 실리콘 겔 성분은 흉터 부분에 피부 보호막을 형성해줘서 수분 손실을 막아줘요. 그리고 또 콜라겐 증식이 억제되기 때문에 흉터 생성을 예방하고 또 흉터를 평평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연고예요. 또한 이렇게 연고를 바르고서 빠르게 흡수되고 건조가 되기 때문에 바로 makeup이 가능해서 얼굴에 흉터가 있으신 분들은 연고를 가볍게 바르고 또 makeup을 해주시면 일상에서 makeup 할 때도 치료가 가능한 제품이에요. 또 흉터가 있으신 분들 깨끗한 피부를 위해 민가든이 알려주는 방법 따라해보세요. 바로 흉터 치료 1, 2, 3 법칙입니다. 흉터 치료를 할 때는 꼭 1차 치료제 성분을 선택하세요. 또 아침, 저녁 하루에 2번 꼭꼭 챙겨 발라주세요. 3개월 이상 꾸준하게 발라주세요. 흉터 치료 1, 2, 3 법칙을 기억하면 집에서도 쉽게 흉터 치료가 가능해요. 여기서 주의할 점은 2년 안에 흉터가 더 빠르게 치유될 수 있으니까 좀 흉터가 남은 지 별로 안 되셨던 분들은 꼭꼭 이 연고를 챙겨 바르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앞으로 노출이 많은 여름이 오잖아요. 가리지만 말고 이렇게 꾸준하게 흉터 치료를 해서 자신있게 옷도 입고 또 매끄러운 피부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지금 제가 2개월 정도 써봤는데 제가 다른 흉터 연고들도 많이 써봤거든요. 근데 다른 연고에 비해 좀 건조가 빠르고, 건조가 빠르니까 다른 일이 가능하고, 또 이제 원래 연고들 발라놓으면 좀 오래 건조시켜야 되잖아요. 그래서 계속 기다려야 하고 이러는데 이 연고는 1분이면 건조가 되어서 빨리빨리 다른 일을 할 수 있고 이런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솔직히 흉터가 없어진다거나 이런 건 없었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좀 색소가 침착된 부분이 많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옅어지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흉터가 치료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. 저도 이제 이 흉터 방치하지 않고 꾸준히 사용해서 일을 할 때 좀 숨기지 않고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부모님께서 많이 속상해 하셨는데 그런 걱정을 좀 덜어드릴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여러분도 흉터 방치하지 마시고 아주 꾸준하게 이렇게 케어를 해서 집에서 쉽게 치료를 해보세요. 그때의 기억은 지울 수 없겠지만 남아있는 그 흉터를 조금 개선해서 또 자신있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댓글 남겨주세요. 다음에는 민가든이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올게요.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